와우! 이건 뭐야? 비켄디 야간맵? 비켄디 월각 날씨가 돌아온 것 같은데 이거 월각 날씨랑 좀 다른데? 오, 조금 다른데요? 와, 너무 이쁘다. 설마 비켄디 크리스마스 모드? 와우, 엄청난데요? 열화상 스코프도 나오나요 여기? 열화상 스코프 나와줘야지. 옛날에 테스트 했잖아. 슬슬 나올 때 되지 않았냐? 다음 업데이트로 땜빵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니지? 카카오랜드를 크리스마스 날씨 때 가야겠네. 아까 조명이 있었으니까 저녁 날씨로 보면 더 이쁘지 않을까요? 카카오랜드로 Let's get it! 와, 크리스마스 트리 뭐야? 나무 반짝반짝거려. 와, 이거 대박이잖아. 너무 이쁘잖아. 와, 너무 이쁜데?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와, 반짝반짝 조명 너무 이쁜데요? 카카오 프렌즈랜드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 이렇게 있는데? 와, 너무 이쁘다 진짜. 이런 분위기 아주 좋아요. 근데 이런 분위기 속에 피지씨 이천이십일 스프레이는 뭐냐? <laughs> 안 어울리는데요? 예, 대회는 대회대로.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뭐지? 나 놀이동산을 안 간지 너무 오래돼서. 관람차? 관람차도 이렇게 있습니다. 관람차에 귀여운 베이비 라이언. 베이비 라이언 맞겠죠? 전 춘식인데요. 카카오 프렌즈가 배틀그라운드 있으니까 좋다. 어, 라이언 너무 귀엽다. 라이언, 야! 뭐야, 얘 표정 왜 이래? 왜 넘어졌어? 야, 쓰리디로 있으니까 진짜 귀엽다. 와, 너무 귀여운데? 얼굴에 총 쏘면 이거 막 총알 자국 남으려나? 오, 총알 자국 남아. 어, 미안해. 얼굴에 상처 냈어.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여기 눈 굴린다. 눈사람 만들려고. 아, 귀여워. 내가 대신 굴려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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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게가 있구나. 아. 와, 뭐야? 여기가 대박이네. 와, 이거지 크리스마스. 이게 바로 카카오랜드의 크리스마스 풍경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건 썸네일 각이야. 배틀그라운드에서 카카오한테 돈을 많이 받았나봐요. 이 선물 상자도 있고, 이 막대사탕 이거 맛있는데, 이거 근데 잘못 먹으면은 그 뾰족한 부분에 혓바닥 베인다? <laughs> 와, 라이언 진짜 귀엽다. 여기 올라갈 수 있나? 오, 여기 올라갈 수 있다. 오, 여기 탈 수 있어요. 오, 이렇게 탈 수 있고요. 라이언 선물 내놔. 나도 줘. 아, 너무 이쁜데? 어, 왜 그래? 왜 그래? 친구야, 왜 그래? 안돼, 안돼! 안돼! 야! 너 우리 라이언한테 뭐 하는 거야? 야, 우리 라이언한테 불장난을 해? 어, 이거 인성이 썩어버렸는데? 이 친구? 허허, 라이언한테 불장난을 하다니. 안 될 친구구만?
아니, 여보세요.
아, 뭐야, 이 친구. 한국인이잖아.
아니, 루오피스님.
뭐야, 저격이야?
루오피스님, 저 따꺼예요. 아, 이게 뭐야, 루오피스님.
뭐야? 아, 여기 왜 있는 거야?
아, 반갑습니다.
아, 이 아저씨! 이 아저씨 왜 여기 있는 거죠? 아이, 아, 저격당했네.
아, 나 저격했네.
아, 아, 저격당했네.
아, 진짜 보이면 저격하지 말라고 했더니.
신고함, 신고함.
잠깐만요. 저 레드 존이랑 별로 안 친한데. 어,
아, 걱정하지 마세요. 레드 존 제가 다 빗나갑니다. 제가 레드 존 맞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맞으면 바로
제가 맞아본 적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확인.
크리스마스 모드 이쁘다.
맵이 퀄리티가 있어요.
그니까 옛날에 그 월광 모드보다는 괜찮지 않나요?
어, 아까 그 캐슬도 그 꾸몄네. 캐슬도 반짝반짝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Castle go, castle go.
우리 캐슬 한번 가볼까요?
어! 와우, 크리스마스!
와, 이거 봐요, 이거 봐. 오.
와우, 불빛! 어, 눈사람. 여기 진짜 그냥 눈사람이네. 저 사진 한 컷 찍어주시죠. 찡긋! 아주 좋아요.
네, 찍어드렸습니다. 아,
얘네 뭔데?
제 둘 다 보신가봐요. <laughs> 자기가 바깥에서 하고 있는데요.
오, 얘 사람, 얘 사람! 얘 사람이야? 뭐야?
둘 다.
음, 나이스! 치킨!
다음 판에 뵐게요.
네, 다음 판에 만나지 맙시다.
<laughs> 확인이요.
<laughs> 네, 다, 다음 판에 만나지 마요. 수고바위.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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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